자, 여러분. 보안 소프트웨어와 그 감시망을 피하려는 코드 사이에서 벌어지는 이 치열한 디지털 숨바꼭질의 세계로 한번 뛰어들어 보시죠.
오늘 저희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볼 건데요. 최신 보안 도구들이 도대체 어떻게 프로그램을 감시하는지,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어떻게 그 감시의 눈을 멀게 할 수 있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걸 이해하려면 먼저 API 모니터링이라는 원리부터 알아야 하는데요. 이게 뭐냐면 일종의 도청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 프로그램이 운영체제의 기능을 쓰려고 API를 호출하잖아요. 이걸 전화 거는 것에 비유할 수 있는데, 보안 소프트웨어가 이 통화 내용을 엿듣기 위해서 자기 코드 덩어리인 DLL 파일을 몰래 끼워 넣고는 거기에 도청 장치를 설치하는 겁니다. 그렇게 실시간으로 모든 통화 내용을 엿듣는 거죠.
자, 여기서 진짜 재밌는 부분이 뭐냐면요. 이 후킹이라는 게 설치되는 방식이에요. 방금 말씀드린 그 감시용 DLL이 프로그램의 메모리에 뜩 들어와서 멀쩡히 있던 코드의 일부를 자기 마음대로 고쳐버립니다. 원래 API 함수로 가야 할 길을 싹 바꿔치기 해서 자신의 감시 코드로 돌려버리는 거죠.
근데 여기서 결정적인 반전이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제어할 수 있다는 건 결국 그 프로그램이 쓰는 메모리도 제어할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바로 이 지점이 모든 걸 바꿔놓습니다. 감시가 일어나는 곳이 바로 내 집 안방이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프로그램은 어떻게 반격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회피 전략, 그러니까 감시의 눈을 멀게 하는 주요 방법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회피 전술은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변조된 코드 부분만 살짝 원래대로 고쳐넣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좀 더 과감하게 감시용 DLL 전체를 깨끗한 파일로 그냥 덮어 써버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또 아예 다른 이름의 깨끗한 DLL을 load library 함수로 불러와서 쓰거나, 심지어는 감시가 일어나는 API 계층을 통째로 건너뛰고 운영체제에 직접 명령을 내리는 syscall이라는 우회로를 쓰기도 하죠.
저희는 이 여러 방법 중에서 특히 이 강력한 기술에 한번 집중해 보려고 합니다. 뭐냐 하면 감시당하고 있는 그 DLL 파일 위에다가 원본의 깨끗한 DLL을 그냥 통째로 덮어 씌워서 판을 아예 새로 짜버리는 거죠.
실제 코드에서는 unhook kernel32나 unhook ntdll 같은 함수를 써서 이 작업을 하는데요. 이름만 봐도 감이 오시죠? 윈도우의 핵심인 kernel32.dll이나 더 깊숙한 곳에서 일하는 ntdl.dll, 이런 감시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타겟들을 딱 찍어서 오염되지 않은 원본으로 싹 돌려놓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방법이 진짜로 통할까요? 이 메모리 덮어쓰기 전술, 그 결과를 한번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시죠.
와, 결과가 바로 나왔네요. 왼쪽을 한번 보세요. Unhooking 전에는 보안 소프트웨어가 virtual alloc이나 load library 같은 함수 호출을 기가 막히게 잡아내고 있죠. 그런데 오른쪽, 저희 코드가 unhooking을 실행한 뒤를 보세요. 로그가 텅 비었습니다. 아무것도 잡히지 않은 거죠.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감시용 DLL이 우리 프로그램 안에 여전히 존재는 하는데 사실상 그냥 눈뜬 장님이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원래 잡으려고 했던 바로 그 행동들을 전혀 감지하지 못하게 된 거죠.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런 걸 보면 정말 끝이 없는 창과 방패의 싸움이라는 생각이 들죠. 공격 기술이 나오면 방어 기술이 따라잡고 또 그 방어 기술을 우회하는 새로운 공격이 등장하고 정말 흥미진진한데요. 저희는 앞으로도 이런 깊이 있는 기술의 공방을 계속해서 파헤쳐 볼 생각입니다. 오늘 이 설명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클릭 하나하나가 다음 컨텐츠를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